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언박싱할 제품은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컬렉션 카드, 그리고 카드 보관용 앨범입니다. 요 두 가지 제품은 카드 거래 플랫폼 브레이크앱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저 브레이크앱을 자주 이용하고 있는데 다양한 카드들이 있어서 구매하고 판매하기도 엄청 좋더라고요. 감사하게도 협찬을 해주셔서 이렇게 언박싱을 하게 되었네요. 그리고 지금 BRG에서 티니핑 카드 무료 그레이딩 이벤트도 같이 진행 중이니까 브레이크앱에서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BRG에서 무료 그레이딩 한번 맡겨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한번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요 카드 앨범부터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요 앞에 이렇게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이라 적혀있고 앞면 요렇게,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쭉 열어서 비닐을 빼고 보시면 광고 빼고 앞면 요렇게, 옆면은 요렇게 컬렉션 카드 적혀있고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이렇게 적혀있네요. 안쪽은 요렇게 보시면 여기 한 장, 그리고 여기 한 장, 요 하나에 앞뒤로 해서 두 장씩 들어가네요. 보시면 하나, 둘, 셋, 19, 20, 20개니까 앞뒤로니까 총 40장이 들어가네요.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은근히. 이렇게 보시면 윗면 이렇게, 뒷면은 요렇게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하고 이렇게 캐릭터 4개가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일단은 이제 본 게임이죠. 이제 카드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박스 전용 특별카드 3종 중 1종 포함. 보시면 한 팩에 5장, 한 박스에 15팩 들어있다고 하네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크릿 레어 하나, triple S 4개, 울트라 레어 6개, 더블 S 11개, AR 15개, SR 15개, rare 42개, uncommon 22개, 베이스 57개. 종류가 엄청 많네요. 한번 까볼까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칼로 슉 까주고, 이게 엄청 비닐이 잘 보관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열어봅시다. 슉. 오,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시면 15팩에, 여기 보시면 아까 적혀있던 promo 카드까지 이렇게 들어있네요. 오, 자, 이렇게 한번 다 열어봤고요. promo 카드를 조금, 처음에 보시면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요 promo 카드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카드 안 잘리게 조심 확인하고 쭉 자르고, 오, 한 장 들어있습니다. 한 장. 과연 어떤 식으로 들어있을지 보시면 여기 뒷면 이렇게 생겼고요. 앞면은 오, 여기 보시면 PR이라 적혀있네요. 스타라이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반짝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요. 오, 대박. 이렇게 이런 거는 바로바로 슬리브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고 한번 하나씩 하나씩 까봅시다. 보시면 앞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오늘 이렇게 언박싱을 해서 좋은 카드가 나오면 저도 한번 BRG 무료 그레이딩 이벤트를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뒷면은 이렇게 브레이크 앱에서 찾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QR코드까지 이렇게 있네요. 앞면은 이렇게 그레이딩 한번 요 두고 이제 한번 봅시다. 나눔핑, 빛나핑, 깡충깡충 깡충핑. 이거는 아마 카드 4개가 하나인 그 카드네요. 몰래핑 레어입니다. 레어 카드. 자, 다음 보시면 떠돌이 나그네핑, 약속의 오로라핑, 별을 타고 온 소녀, 스타 하트빔, 아롱핑 레어입니다.
자, 다음 좀 높은 등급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높은 등급 나와줄지. 높은 등급 나오면 바로 저도 같이. 오! 아, 스포가 됐네요. 고고핑을 멈추지 않아. 티니핑이 된 로미, 하츄핑. 아, 근데 B네요, B. 댄스핑. 오, AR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카드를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 달라지는 카드네요. 오. 자, 그러고 자, 살짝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팩 한번 또 까볼까요? 좀 높은 등급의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보시면 여기 벌써 AR까지 나왔거든요. 요 아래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ultra rare, shooting star special rare, secret rare, 요 중에 하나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 한번 기대해 봅시다. 마음을 이어주는 오로라, 우주미아가 된 로열핑, 하트로즈 앤 노아, 오, 몬조 앤 스텔라, 프린세스, 아, 레어 카드네요. 오, 근데 레어 카드인데도 엄청 카드가 이쁘게 나왔네요. 카드 퀄리티도 이게 보시면, 만져보시면 이게 괜찮게 잘 나왔거든요, 카드가. 자, 또 다음 카드 한번 볼까요? 좋은 카드가 제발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나올지. 다롱핑, 뽀송핑, 투명해진 유리핑, 투명해질래, 훌라핑. 오, SR입니다. 프린세스 브라이트 하트. 오, SR. 지금 AR에 이어 SR 카드도 하나 이렇게 나와줬네요. 오. 자, 그러고 한번 또 계속 언박싱을 해볼까요? 다음 팩. 과연 유리핑, 딩동핑, 고고핑, 레이먼 앤 나일, 루나샤인 레어 카드입니다. 오, 카드가 레어 카드인데도 엄청 일러스트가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보면. 자, 그럼 또 다음 팩 한번 까볼까요? 좋은 카드야, 하나만 나와줘라.
보시면 루나샤인, 아까 여기 나왔던 레어카드 이렇게 생겼고 B등급 이렇게 생겼습니다. 깡총핑, 뽀뽀핑, 마야 앤 메리루, 오, 반짝핑 레어입니다. 레어카드는 잘 나오는데 이게 더 높은 등급이 안 나오네요. 지금 아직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루루핑, 하추핑, 댄스핑, 오, 옙. 루나샤인 레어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똑같은 레어인데도 이렇게 다르네요. 똑같은 루나샤인이고, 오, 같은 루나샤인에도 이렇게 일러스트가 다른 카드가 있네요. 자, 다음. 과연 또 루나샤인이네요. 루나샤인 오늘 엄청 자주 나오네요. 루루핑과 노래해요. 훌라핑, 루루핑. 뒤집어 있다는 거는 아까 AR 카드가 뒤집어 있었거든요. 그럼 좋은 등급 카드의 가능성이 있겠죠? 하나, 둘, 셋. 오, 또 AR입니다. 프린세스핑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랑 이렇게 해서 움직이면 그림이 달라지는 AR 카드입니다. 오, AR이 두 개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보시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오, AR 카드 두 개입니다. 대박. 자, 다음 카드 봅시다. 고마핑, 뿌초핑, 댄스핑의 댄스는 별이 5개. 하니, 레나, 신디, 딩동핑 레어입니다. 좀 높은 등급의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와주네요. 설마? 제발 높은 등급 하나만 나오게 해주세요. 고고핑, 투명해질래 유리핑, 훌라핑, 엽! 유리핑 레어입니다.
이제 총 4팩 남았습니다. 여기서 좋은 카드 하나가 싹 나와주면 좋은데, 과연 다음 카드는 다롱핑, 보송핑, 오로라핑, 스타트빔, 깡충핑 레어입니다. 그리고 다음 보시면 이 카드를 구매할 수 있는 브레이크 앱 QR코드입니다. 혹시 구매하고 싶으신 분 계시면 여기로 한번 QR코드 찍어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바로 그레이딩 할 수 있는 뽑은 하츄핑 카드를 이렇게 그레이딩 할 수 있는 QR코드입니다. 자, 그럼 한번 더 볼까요? 나눔핑, 빛나핑, 함께하자 함께핑, 몰래 훔쳐 몰래핑, 오, 초롱핑, 더블 S입니다. 오, 더블 S 하나 나왔어요. 오, 그래도 더블 S 등급이 하나 나왔습니다. 초롱핑 이렇게. 오, 대박. 그래도 하나 또 뽑았습니다. 더블 S. 예, 보시면 지금 등급이 이렇게 있는데, 더블 S 여기 슈팅스타 레어 이렇게 딱 요 등급까지 뽑았네요. 이제 요 세 개 중 하나만 딱 나왔으면 좋겠는데, 설마 슈팅스타 레어 등급이 마지막은 아니겠죠? 제발. 함께 핑, 뽀뽀핑 따라 산말리, 나그네 핑을 찾아라, 고고핑. 오, 슈팅스타 티니핑 친구들 SR입니다. 오, SR인데 반짝이가 어마어마해요. 여기 보시면. 오, 대박. SR인데 더 높은 등급의 일러스트 같은 느낌이. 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팩입니다. 한번 마지막 한 팩에서는 대체 무슨 카드가 나와줄지. 나그네핑, 스티커를 붙여 뿌초핑, 나그네핑 찾아라, 하트킹 벨리타, 댄스핑 레어입니다. 오, 자, 이렇게 한번 언박싱 해봤는데요. 한번 이제 정리를 해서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지금 나오면서 카드가 레어 카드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리핑, 댄스핑, 딩동핑, 깡총핑, 물레핑, 아롱핑, 반짝핑, 프린세스, 루나샤인, 루나샤인 요렇게 나왔습니다. 레어 카드들은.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카드는 이제 좀 높은 등급. 일단은 요 슈팅스타 티니핑 친구들 SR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프린세스 브라이트 하트 SR입니다. 이렇게 SR은 2개 나왔고요. 그리고 예, 보시면 AR 카드는 요렇게랑 요렇게 해서 두 가지 카드가 이렇게 나왔고요. 움직이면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더블 S 초롱핑 이렇게 하나가 나와줬습니다. 오, 그래도 더블 S가 하나 나왔어요. 그러고 프로모션 카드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스타라이트 에 보시면 PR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뒷면을 보면 일반 카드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언박싱 해봤으니까 요 카드 보관용 앨범에 한번 카드를 넣어봐야겠죠. 요 훌라핑 B등급을 한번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있거든요. 앞에 하나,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 여기 뒤에 하나 해가지고 요 하나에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한번 넣어 볼게요. 훌라핑을 앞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쑥 넣어주면 쏙 들어가고, 자, 다음 좀 이쁜 카드를 좀 넣어봐야겠죠? 그 다음에 나그네핑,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넘겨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잡아보시면 여기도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사이로 쏙 넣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시면 앞에 이렇게 뒤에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걸 닫으면 보시면 여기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캐릭터 얼굴이 쏙 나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카드를 맨 앞에 놓으면 이렇게 딱 보이니까 정말 보기 좋겠죠? 정말 이거는 아이디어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잘 좋아하는 카드 넣어놓고 닫으면 딱 카드가 딱 보이게끔 밖에서 엄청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오, 이렇게 보시면 엄청 예쁘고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보시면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컬렉션 카드와 카드 보관용 앨범을 한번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요 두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 거래 플랫폼 브레이크 앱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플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그걸로 들어가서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BRG에서도 이 브레이크 앱이 BRG 회사거든요. 이 BRG에서 현재 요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무료 그레이딩 이벤트를 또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영상 설명란에 제가 적어 드릴게요. 한번 그것도 한번 구매해서 그 그레이딩까지 한번 맡겨보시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요 초록핑 요 더블 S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BRG로. 과연 몇 등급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10등급이 나올지 좋겠지만 한번 이것도 저도 한번 보내고 그 다음에 몇 등급이 나오는지 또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드리는 영상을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브레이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